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시편 사십오 편을 통해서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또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는 복된 한 날 될 수 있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사십오 편의 제목을 먼저 보시면 고라 자손의 마스길, 사랑의 노래, 인도자를 따라 소산임에 맞춘 것이라고 하는 제목이 있죠. 마스길은 이 교훈이라고 하는 뜻이 있고요. 또 사랑의 노래이면서 소산임에 맞춘 시편이라고 했는데, 이 소산임이라는 것은 유대인의 전통 가운데 우리나라의 아리랑 노래가 있는 것처럼 유대인들에게도 백합화들이라고 하는 노래가 있어요. 이 노래를 통해서 온 나라가 어떤 금식하며 애가를 부를 때 또는 잔치와 어떤 행사가 있을 때 모든 백성들이 함께 불렀던 유대인의 전통 노래가 소산임입니다. 그럼 이 노래를 왜 부르고 있을까? 이 시편 사십오 편은 왕의 찬가 또는 왕의 결혼식에 불렀던 노래입니다. 일 절에 보시면 내 마음이 좋은 말로 왕을 위하여 지은 것을 말하리니 내 혀는 글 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의 붓끝과 같도다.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다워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왕에게 영원히 복을 주시도다. 이 시편 기자가 왕에 대해서 최고의 표현을 다하며 최고의 찬양을 드리고 있습니다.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답습니다. 입술에는 은혜가 가득하고 하나님이 영원히 왕에게 복을 주시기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렇게 왕을 높이며 찬송, 이 찬가를 부르면서 삼 절에도 용사여 칼을 허리에 차고 왕의 영화와 위엄을 입으소서. 칠 절에 왕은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왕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왕에게 부어 왕의 동료보다 뛰어나게 하셨나이다. 그 외에도요, 사십오 편을 통해 왕에게 할 수 있는 최고의 영광과 또 찬송, 그리고 왕이 얼마나 존귀하고 모든 왕들보다 뛰어나고 그 왕께서 영원토록 통치하여 주시고 다스려 주시기를 어떤 뭐 아부하고 그런 차원이 아니라 진심을 다해서 그 왕을 사랑하고 왕을 높이며 또 왕의 그의 가문들을 축복하는 그런 시편 기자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왕의 찬가와 더불어서 시편 사십오 편은 지금 왕의 가문에 결혼식이 있는 그런 상황에서 또 이런 찬가를 올리고 있습니다. 이 왕과 결혼을 하는 신부에 대해서 십 절에 보시면 딸이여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일지다. 네 백성과 네 아버지 집을 잃어버릴지어다. 그리하면 왕이 네 아름다움을 사모하실지라. 그는 네 주인이시니 너는 그를 경배할지어다. 어, 왕을 찬양하며 이제 왕의 신부가 되는 그, 어, 신부에게 이제 결혼을 했으니까 아버지와 집을 이제 잊어버리고 남편을 섬기고 또 왕을 섬길 때 그 왕이, 어, 너를 사랑할 것이고 그리고 너를 아끼시며 또 너를 통해서 왕이 되는 또 그 남편이 또 경배를 받을 것이다 라는 차원에서 신부가 그 남편과 왕을 어떻게 섬겨야 할지를 또 시편 기자가 권면하는 말씀입니다. 어, 왕을 찬양하고 또 왕과 함께하는 신부에게도 왕을 높일 것을 그렇게 선포하면서 십육 절에 보시면요. 왕의 아들들은 왕의 조상들을 계승할 것이라. 왕이 그들로 온 세계의 군왕을 삼으리로다. 내가 왕의 이름을 만세에 기억하게 하리니 그러므로 만민이 왕을 영원히 찬송하리로다. 어, 이처럼 왕이 온 세계 왕들을 다스릴 것이고 왕의 이름이 영원히 높임을 받기를 찬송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시편 사십오 편을 통해서 진정으로 알아야 할 메시지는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진정한 왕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시편 사십오 편은 우리 예수님이 왕 되신 우리 주님이 영원히 우리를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모든 백성을 통해서 영광받기에 어, 미리 예언하시고 선포하는 말씀이죠. 어, 눈에 보이는 다윗과 그의 가문을 그렇게 어, 참가하고 있지만 다윗은 예수님의 모형에 불과합니다. 다윗은 진정한 왕이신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어, 우리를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어, 다스리고 통치하셨던 다윗 모습을 통해 진정한 왕이 이제 오실 것을 어, 미리 하나의 모형으로 다윗을 먼저 세워주신 거죠. 그 이유가 뭐냐면 다윗이 이처럼 하나님을 잘 섬기는 왕으로서 나라를 통치하면 백성들은 더불어서 왕이 믿는 하나님을 믿을 것이고 왕이 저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기 때문에 온 나라가 전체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믿는 분위기가 되겠죠. 한 나라의 왕이 누구냐에 따라서 나라의 흥망성쇠가 달려 있습니다. 그 나라의 왕이 불교를 믿으면 전체적인 분위기가 불교 쪽으로 흐를 겁니다. 그런데 그 왕이 하나님을 믿으면 또 전체적인 분위기도 기독교 쪽으로 흘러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미국이라고 하는 그런 강대국들이 이번에 트럼프가 취임을 했는데 누가 됐든 간에 성경책에 손을 얹고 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로서 그렇게 서약을 하고 왕의 통치를 시작하는 것들을 보면서 한 나라의 지도자 왕이 또 누구를 믿냐에 따라서 전체적인 백성들이 그 분위기를 따라가게 되는 차원에서 다윗은 이처럼 하나님을 누구보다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왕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께서 다윗과 그의 가문을 축복하심을 통해서 모든 백성들도 하나님을 찬송하도록 다윗을 그렇게 세워주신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을 통치하고 아름답게 다스리는 왕으로서 이제 진정한 왕이신 우리 예수님이 이 나라 민족과 온 세계와 그리고 영원한 천국에서 우리를 다스리실 진정한 왕이 되심을 그 다윗 왕을 통해서 우리에게 미리 예언해 주시고 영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을 드러내는 것이 시편 사십오 편입니다. 그리고 이 왕과 결혼한 신부가 누구이냐? 바로 우리죠. 우리가 그 왕 되신 주님과 함께 신부가 되어 신랑 되신 주님과 영원히 함께 살아가는 신부가 저희입니다. 보통 신부가 결혼하면 이제 처가댁 물론 돌아보고 또 찾아뵙지만 이제 남편을 만나 결혼하게 되면 부모와 집을 뒤로 하고 남편과 함께 새로운 가정을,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이제 세상의 뒤, 이 것들을 뒤에 하고 주님과 함께 주님을 따르는, 주만 바라보며 주님을 섬기며 함께 그의 나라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주의 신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주님의 신부로 영원한 천국잔치를 소망하며 하루하루 그렇게 신랑 되신 주님과 함께 살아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어, 아니십니까?
아멘.
아멘. <laughs> 우리의 신랑 되신 주님, 그리고 우리는 이 길 끝에서 우리의 삶을 또 우리의 영원한 나라를 통치하시고 다스리신 그 왕과 함께 영원한 천국잔치에서 어, 신랑 되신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아갈 그 하늘나라, 그 천국을 소망하시며 오늘도 감사와 은혜와 행복을 누리시고, 이 땅의 삶이 우리가 전부가 아니거든요. 기도의 제목은 있지만 어려움은 있지만 신랑 되신 주 안에서 오늘도 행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